이번 작품은 우리도 춤춘다 쓰리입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첫 정기공연 우리도 춤춘다에서 첫 선을 보인 한국무용으로, 그때만 해도 시각장애인 무용수들은 케인에 의지하지 않고 비장애인 무용수의 협업에 의한 도움 없이 혼자서 나만의 방향성을 체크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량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체크하면서 나만의 일 회전을 완성시키며 전진하고 회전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찼던 작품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우리도 춤춘다 시즌 투에서는 네 걸음 이상의 진행 방향으로의 발걸음을 이동할 수 있었고, 어지러움을 극복하고 이 회전, 삼 회전에 도전한 작품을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우리도 춤춘다 시즌 쓰리에서는 이 작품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발걸음은 여덟 걸음 이상의 이동을 하면서도 방향의 흐트러짐과 옆의 무용수와의 보폭과 간격도 서로 맞출 수 있게 되었고, 물론 한번 흐트러진 방향은 다른 무용수와의 간격과 이동이 가까워져 손끝, 옷깃의 닿음만으로도 서로가 동선을 살짝 바꾸는 여유로움 또한 무용수들이 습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부채춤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꽃 만들기로 이 작품의 완성을 표현하였습니다. 작품 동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곡인 아리랑에 맞추어 무용수들은 동작을 펼칩니다. 시각장애인 관객들을 위한 동작 설명의 일부분을 작품을 들으시기 전에 설명하고자 합니다. 아리랑의 가사를 음미하며 동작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명의 무용수들이 한시 방향으로 앉아 한쪽 무릎을 세운 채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으며, 무용수들의 열두 시 방향 앞에는 부채 하나가 놓여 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웅크리고 있던 상체를 서서히 일으켜 뒤로 젖혀 하늘을 본 다음 다시 웅크린다. 세 명의 무용수는 뒤에 서서 같은 동작을 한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앉아있는 무용수들은 왼팔을 가슴 앞에서부터 크게 펼쳐 머리 위를 지나 반원을 그리며 왼쪽 엉덩이 뒤쪽으로 팔이 내려오고, 오른팔은 눈 앞에 먼 곳을 가리키듯이 팔을 배꼽 눈 열두 시 방향으로 팔을 올린 다음 오른쪽 옆으로 팔을 펼쳐 멈출 때 몸의 방향은 관객을 정면으로 바라본다. 바닥에 엎드리듯이 치마 안에 있는 왼발을 움직여 몸을 웅크린다. 서 있는 무용수는 같은 동작을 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 앉아있는 무용수들은 몸을 웅크린 채 양팔을 옆으로 날개를 펼치듯이 크게 펼친 다음 상체를 들어 관객을 바라보다가 왼팔은 머리 위로 올려 왼쪽 귀를 쓰다듬으며 내리고, 오른팔은 오른쪽 엉덩이 뒤로 팔을 숨긴 다음 왼팔을 앞에 있는 부채로 팔을 뻗으며 뒤이어 오른팔도 부채 쪽으로 팔을 뻗는다. 서 있는 무용수들은 부채를 가슴 앞에 모은 채 서서히 뒤로 돈 다음 무대 뒤쪽으로 걸어가며 오른손에 든 부채를 오른쪽 귀 옆으로 올려 부채를 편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앉아있는 무용수들은 부채를 손목을 사용하여 부채의 면을 들었다 내렸다 하며 머리 위로 부채를 올린 다음 서서히 일어나 오른발을 아홉 시 방향으로 꼬아 왼쪽으로 일회전하며 돈 후 부채를 내린다. 서 있는 무용수는 다시 관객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걸어나와 무용수들 뒤의 사이에 자리를 잡은 다음 다 같이 왼쪽으로 회전한다. 여러분 어떠세요? 무용수들의 동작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으시겠어요?